아니 근데 플랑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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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봤어요? <clears throat> 아 왜 왜 이렇게 울먹이냐 나. 어, 목소리가. 플랑님은 그 유튜브 해봤어요? <laughs> 아직 아 지금 그 포카리 먹다가 어 지금 약간 목소리가 지금 약간 울먹이는 것처럼 됐는데요.
스파이크 돌격. 별거 아니잖아. 고작 인간의
<laughs> 유튜브 해봤어요. <laughs> 단도님도 어머님과 함께 같이 보는 거 어떤가요? 이제 어머니 영입 어때요? 어머님 이렇게 반성해서 제 이름 나오게 어? 이렇게 약간 그 개모임 이런 거 하실 거 아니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머, 그 요즘 트위치 그 스트리머인가? 요즘 그런 거 유행하잖아.
파괴. 궁극기 준비 완료.
우리 딸 있잖아. 음, 알려줘가지고 봤는데 좀 재밌더라고. 음. 그 영희 엄마도 한번 볼래?
수비팀 승리.
내가 그 링크 줄게. 음, 오늘 카톡 확인해. 이렇게 딱 그렇게 찾아오시면 고맙죠. 예, 제가 이제 막 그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제가 막 이렇게 막 아우 제 방송 막 찾아와 주세요. 음, 아우 팔로우 부탁드려요. 막 이모티콘 막 양옆에 막 달고 막 아우 막 그런 성격은 아니라서 제가 잘 맞지가 않더라고요. 예. 아니 뭐 특정 스트리머를 비하해요. 다 그러는데 아 이게 더 문제인가? 불특정 다수 스트리머를 비하하는 그 <laughs> 진짜 무차별 남사는 좀 아니긴 한데. 자, 왼쪽 바로 확인. 오늘 부모님 싸웠다고요? 왜요? 왜 왜 왜 왜? 갑자기 웬 성형? 아니 뭐 코가 본인 마음에 안 들어요? 얼굴에서 코밖에 안 보일 정도로 큰다고요? 사실 그런 게 있어. 허락보다 용서가 쉽다, 이런 말이 있어요. 예. 아, 그렇다고 막 그거 그냥 막 지 혼자 막 마음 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니라 막 해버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허락보다 용서가 쉽다 이 말이 있습니다. 네, 그런 거 아니라 눈코 같이 하려는데 말만 꺼내면 자꾸 의절한대요. 역으로 하는 거 어때요? 역으로 당당하게. 아니면 진짜 진짜 잘하는 데를 가서 누가 봐도 잘했다라고 얘기할 만큼의 얼굴을 가져오는 건 어때요? 아니 뭐 그것도 나쁘지 않잖아. 결과로서 증명하는 거 아니야. 음. 아 누가 봐도 이건 진짜 하기 잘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음. 새로 태어나는 거죠 그날부터. 음. 이제 문 비밀번호 눌렀는데 이제 그 어머니가 어씨 너 누구야? 너 누구야? 그래서 응, 우리 집 나가. 우리 집 비밀번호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엄마 나야. 이제 아니 근데 진짜 우리 동네 맘스터치 이거 좀 내가 봤을 때 그건 같아. 음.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 그냥. 음, 차라리 그냥 어차피 그냥 어차피 밖에 나가서 먹으니까 다 차라리 그냥 딴 게 들어왔으면 좋겠어. 너무 진짜 에바야. 너무 그 배달할 때 너무 생색 떨어 진짜로. 아니 치킨집을 아니 치킨집에서 배달시켜 먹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제 집 주변에 아웃백 없습니다. 산 있어요, 산. 제 집 주변에 산, 소는 있어, 소. 소는 있어. 여물주기 체험 이런 거 쌉 가능이거든요. 예. 주변에 풀 같은 거 뜯어다가 그 소한테 주면은 소가 먹어요. 음. <laughs> 소를 씨발 서리로 소를 서리해서 뭐래요? 타고 다녀요, 자가용? 소 한 마리 오백 넘, 넘어요? 자, 여러분들 저 방송 끄고 새벽에 음, 세 마리 훔쳐오겠습니다. 예. 야, 일 급 천오백. 야. 자, 감사드리고요. 월드 좀 괜찮은 월드 없나? 왜요? 왜요? 커다란 모기가 발을 물었어. 커다란 모기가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laughs> 아 이거 <laughs> 아 이거 아 <laughs> 아. <laughs> 아, 좀 왜 웃나 했네. 아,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아니 그 하, 그거 하고 싶은데 반려동물 반려동물 보고 싶은데. <laughs> 아, 유인원. 아, 됩니다. 되는데 이제 허락을 맡아야 돼요. 음, 근데 그 오빠분이 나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춘자보다 아홉 살 많은 유인원입니다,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러네. 어. 여러분들 김춘자 본명 뭐예요? <laughs> 여러분들 자 김춘자 사랑. 아 오빠. 어. 플레이 방법. 당신은 세계 최고의 게임쇼 촬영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그리고 어떤 상품을 받을 수 있지 한번 살펴보죠. 다음 쇼에 참가하려면 플레이를 누르세요. 당신은 오십구 명의 다른 참가자들과 함께 무작위로 선택된 라운드에서 완주하고 추격하고 추월해야 합니다. 쇼에서 경쟁하여 명성을 얻고 승리하여 크라운을 획득하세요.
랄랄랄랄랄랄라. 음, 음, 랄랄랄랄 됐습니다. 예, 이름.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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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뭐 하는 거냐고 지금? 흑마문 비슷한데. 아, 어, 어, 맞고. 아니 아니야, 첫 번째 바로 들어가. 아, 왜 이러냐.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어버려. 아, 아, 씨발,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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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어, 돌아 돌아 돌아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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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니 아니야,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예예. 어, 그렇지. 오히려 추진력을 받았어. 어, 어. 아니 그, 아니 그, 아, 어, 어, 귀엽다 이 친구. 어, 어, 아, 갈 수 있다. 이번에 이번에 간다. 어.